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아멘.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목마른 사슴 내 물을 찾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의 만족 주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 보배. 주님만이 나의 힘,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나의 몸 정성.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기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삶의 주 되시오. 주를 찬양합니다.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오, 주 사랑해요. 찬양받아 주소서. 아멘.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과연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물론 돈도 필요하고요. 살아가다 보면 당연히 중요한 건강도 필요합니다. 좋은 집도 좋습니다. 좋은 차도 좋습니다. 이왕이면 예쁜 얼굴도 좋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에 여러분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해 보거나 혹은 이곳에 앉아서 지나다니는 분들을 보면은요, 모든 분들이 하늘이 아닌 땅을 보고 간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스마트폰 속에 빠져서 나의 생각, 그리고 온전히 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신념에 빠진 세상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돈도 아니요, 명예 아니요, 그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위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위로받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솔직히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은 내 몸과 자신에 대한 신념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그 신념이 이 세상이라는 거대한 벽을 만나게 된다면, 또한 그 신념이 만약 무너지게 된다면 사람들은 갈 바를 가지 못하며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면은요, 가인이 등장을 합니다. 그는 동생 아벨을 죽이고 난 다음에 놋이라는 땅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서 놋이라는 히브리어의 뜻은 바로 방황이라는 뜻입니다.
자신의 신념을 잃어버린 사람의 최후는 방황하는 삶밖에 없다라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 신념을 믿고 살아가다 보면은 늘 방황할 수밖에 없고 갈 바를 잃어버린 그런 고아와 같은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위로가 이 땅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내 눈에 만족하고 내 입에 그리고 내 마음에 만족하면 우리는 행복하다라는 단어를 어쩌면 너무나 작은 상자에 담았다라는 생각 해보신 적 없습니까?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통하여 더 행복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작은 것을 가지고 또한 그것을 순간 지나치면서 행복했었다, 과거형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길이요 진리요 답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통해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짜 그러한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우리 은평구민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이 땅에 필요한 것은 바로 위로와 공감입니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이. 아멘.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아멘.